어제가 입추라는 것 같아요. 뭐 한여름이 다 갔다는 이야기입니다. 근데 아직 많이 뭐, 어, 앞으로 당분간은 더 더울 거로 생각이 듭니다. 안 그래도 보통 여름철에는 이 부채가 상당히 필요한 시기죠. 뭐 햇빛도 가리고 바람도 이렇게 부족해서 아, 우리 서화를 하는 사람들은 여름이 되면은 부채를 이제 그려서 선물하는 것이 제일 그, 어, 많습니다. 그래서 에, 제가 이 여-, 여름을 맞아서, 어, 좀 시간이, 에, 좀 없었지만 그래도 조금 늦은 여름이지만 부채를 하나 해서, 아, 여러분들한테, 에, 서예를 하는 사람들의 어떤 음, 이런 멋을 한번 보여주는 것도 괜찮다, 괜찮겠다는 생각이 들고, 그래서 오늘은 부채를 하나, 아, 그려 보기로 하겠습니다. 그런데, 에, 이 부채는, 아, 시중에 가면은, 아, 요새는 다양한 부채들이 비교적 많이 나옵니다. 아, 우리나라 부채는 뭐 합죽선은, 어, 좀 특별한 것이지만은 요새는 중국에서 부채가 다양한 부채가 질 좋고 싼 값에 많이 나와요. 그래서, 에, 좀 필방에 가면 뭐 굉장히 많은 종류가 있습니다만은 제가 갖고 있는 것 중에서 몇 개를 보면은 요렇게 작게 앙증맞은, 어, 요런 것도 있어요. 요건 뭐 실용적보다는 장식적인 것이죠. 그래서 요런 거는 뭐 한 천 원 정도 주면 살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아주 소품을 요렇게 그려서 장식적으로 뭐 차 같은 데 매달아 놓을 수도 있는 요런 부채가 있고요. 에, 그 다음에, 이런 부채가 있습니다. 아, 이 우리는 비교적 많이 보죠. 근데 손잡이 그런데 재미가 있고 해서 이렇게, 에, 바람나기는 이게 참 좋습니다. 다만 이 접지를 못 한다는 거죠. 해서 요런, 어, 부채가, 아, 또 있고, 요것도 재작년에 제가 작품을 한 거예요. <clears throat> 그리고 다양한 종류가 우리나라 전주부채 종류도 많이 있고 중국에서 나오는 또 이런 부채들이 많이 있죠. 상당히 다양한, 에, 종이 재질과 모양이, 에, 손잡이 이런 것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뭐 이 부채를 들어 하니까, 아, 서로 다른 모양이 나오면은 한번 이렇게 모아두고, 어, 부채가 이뻐서 모아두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런 다양한 모양이 있다는 거죠. 그 외에도 이 접부채가 상당히 동양의 특징적인 부채인데, 에, 필방에 가시면 이것도 굉장히 종류가 많이 있습니다. 많이 있는데, 에, 제가 지금 갖고 있는 거는 요거 비교적, 에, 색상이 간단하면서 흰색의 종이에다가 비교적 비교적 간단하면서, 어, 요런 크-, 크기도 좀 다르게 있습니다. 그래서 요게 뭐 가지고 다니기에 적당하다 이런 생각이 드는 거죠. 그래서 요런 것들은, 요런 걸 뭐 한 오천 원 하면 삽니다. 오천 원. 오천 원요. 보통 뭐, 아, 간단하게 삼천 원에서 오천 원 사이, 어, 만 원 사이 요런 거 하면은 그런대로 선물을 할 만한 그런, 어, 정도가 됩니다. 옛날보다는 이제 중국계, 중국제가 오기 때문에, 에, 여름에는 글씨를 배우신 분은 여름에는, 에, 부채에다가, 아, 작품을 해서 주는, 주면 상대방이 굉장히 실용적인 것이기 때문에, 에, 고마워하고 또 들고 다니면서 다니니까 좋죠. 자, 그리고 우리나라 부채 중에서 저 부채 중에서 우리나라의 합죽선이라고 하는데 이게 굉장히 특징적이죠. 근데 이것은, 에, 중국 이런 거하고는 달라서 상당히, 에, 고급으로 만들기 때문에, 에, 우리나라 합죽선이 세계적으로 유명합니다. 그래서 아주 수공으로 아주 하기 때문에 이 합죽선은 좀 상당히 고가입니다. 대체로 이 대나무 마디수에 따라서 가격이 또 차이가 많이 나는데 최저 삼만 원에서 오만 원 사이를 줘야 기본적인, 에, 전주 합죽선 부채를 살 수가 있습니다. 상당히 요것도, 어, 중간 크기인데 좀 작은 것도 있고 큰 것도 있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 좀 고급 선물을 할 때는, 어, 이렇게, 에, 전주 합죽선 부채에다가 할 수도 있다. 제일 고급인 편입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어, 이런 여러 가지 부채가 있다는 것을, 에, 여러분들이 아시고, 어, 한번 필방에 가셔서, 어, 한번 여러 가지 종류를 한번 구해 놓으시고, 어, 글씨를 나 그림을 그리게 되면은 거기다가, 아, 한번 해서 가까운 친지나 친구들한테 선물을 하면, 아, 좋을 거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자, 부채에다가, 아, 작품을 하는데, 에, 대체로 글씨를 쓰는 사람은 글씨를 쓰고 그림을 그리는 사람은 그림을 그리죠. 그런데 대체로 보면은, 에, 글씨를 좋아하는 사람은 또 한문 좋아하는 사람은 글씨를 좋아합니다. 좋아하는데 한문에 자-, 잘 모른다든지 이런 사람들은 한문을 써주면 아, 저거 머리 아프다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이 있어요. 그래서 그런 경우에는 그림을 그려주면은 보통 사람들이, 에, 뭐 아주 좋다고 하죠. 색깔이 좀 들어가면 사람들이 비교적 좋아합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아직, 에, 제가 수업에, 에, 그림 수업은 아직 안 했습니다만은 그림에 관련된, 어, 수업을 제가 진행해 나갈 것입니다. 그 예고편으로, 어, 여기다 그림을 한번, 어, 그려보겠습니다. 그림 내용은 뭐 사군자라든지 뭐 이런 게 있습니다만은 지난번 이벤트 해보니까 뭐 홍시가 먼저 압도적으로 뭐 모든 사람이 홍시를 좋아하더라고요. 그래서 뭐 홍시를 또 그리긴 좀 그렇게 돼서 여름에 가장 시원한 맛을 낼 수 있는 게 뭐냐 해서, 어, 도랑에 가면, 시내에 가면 물고기가 이렇게 놀죠. 물고기가 놀아서, 어, 시내가에, 에, 물풀 속에 노는 물고기를 한 두 마리 한번 그려 보기로 하겠습니다. 예. 자.
부채 그림을 간단히 그렸습니다. 아, 썩 마음에 들진 않지만 뭐 그런대로 <laughs> 이쁘게 봐주시면 감사합니다. 그러면 이 깜짝 이벤트죠. 아, 깜짝 이벤트는 에, 지금부터 어, 에, 댓글을 달아주신 분을 어, 대상으로 어, 조만간 추첨을 한 결과를 여러분들한테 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에, 매일 그 댓글을 다실 때 에, 반드시 연락을 위해서 메일 주소를 밑에다가 아, 첨부를 해주시면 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예, 이제 마지막 남은 늦여름 어, 건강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자, 다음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